그러므로 여러분, 먼저 복을 받은 사람들, 먼저 은혜 받은 사람들, 먼저 부자가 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필요한 기도 제목은 주여, 여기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더 솔선수범하여 희생하고 앞장서고 나가서 헌신하며 충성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뒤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는 사실. 오늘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처음에는 백성들에게 낙심하게끔 할 수 있는 조건이 있었지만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앞장서겠습니다. 희생하겠습니다. 솔선수범하겠습니다. 우리가 먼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. 라는 이와 같은 결단을 하고 소원을 할 때 백성들이 그 마음이 녹여지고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. 또한 더 나아가서 이것이 일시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되죠. 끝까지 모든 지파들이 다 땅을 얻을 때까지 싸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. 끝까지 겸손하고 끝까지 충성하고 끝까지 헌신하는 것. 우리 여호수아에 볼 것 같으면 모든 지파들이 다 땅을 차지하고 났을 때 여호수아가 너희들이 사명을 다 감당하시니 이제 동편으로 돌아가라는 그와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르우벤과 갓 지파가 그들의 잘못을 깨닫고 솔선수범하고 헌신하고 인감 있게 앞장서서 나갈 때에 백성들의 마음에 힘을 얻게 되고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됐다는 사실이죠. 이와 같은 것을 너희가 한 말을 끝까지 지켜라. 오늘 여러분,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마지막 사명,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는 앞장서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자가 됩시다. 우리가 먼저 은혜 받은 자고 우리가 먼저 축복받은 자로서 내 기도권이 있다, 내가 먼저 했다, 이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 먼저 은혜 받을수록 더 겸손하게 앞장서고 더 헌신하고 끝까지 충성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될 것입니다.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